여기 훌륭한 전문가 두 분을 모시고 요즘 미술계의 핫한 이슈부터 미술의 미래까지 다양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시간, 이야기해보는 시간인데요. 첫 번째 주제는 미술계뿐만 아니라 정재계에서도 최근 가장 핫한 이슈 중 하나죠. 이건희 컬렉션 이슈입니다. 먼저 문하연 작가님께서 이 이슈를 열어주시겠습니다.
올해 상반기에 굉장히 큰 이슈가 됐죠. 무려 그 규모가 어, 고미술, 현대, 근현대미술 다 합쳐서 이만 삼천 점이라는 그런 어마어마한 규모고요. 이걸 만약에 단일 공간에 전시를 했을 때 세계 오 대 미술관에 들어가는 정도의 퀄리티와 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그 정도의 이제 되게 수준 있는 작품들을 가지고 있다는 건데, 이 중에 일부는 고미술 정도는 좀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구월 달에 전시를 했었고요. 구월까지 했었고, 지금 현대미술관에서 근현대미술 몇 점을 지금 전시를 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국내 근현대미술 한 백여 점은 또 그 작가의 고향이나 아니면 의미가 있는 곳으로 내려가서 지금 전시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중섭 미술 같은 경우에는 몇 점이 지금 제주도 내려가서 전시를 하고 있고, 박수근 화백 같은 경우는 양구에서도 하고 있고, 김환기 화백이나 천경자 화백은 전라남도 도립미술관에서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죠.
음,
한 백여 점 정도가 이렇게 흩어져서 나가 있는 거는 지역 문화 발전을 위해서는 굉장히 고무적인 일인데, 한편으로는 전문가들은 어, 이 수장고가 지역 그 미술관에서는 제대로 갖춰지지가 않아서 우리나라에 제대로 수장고가 갖춰진 곳은 국립현대하고 중앙박물관밖에 없다 보니까 작품에 약간 훼손이 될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좀 있다라는 그런 걱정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앞으로 이제 이런 좋은 작품들이 지방으로 내려갔으니까 이런 점은 좀 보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그 관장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 미술관은, 이중섭 미술관은.
아,
그리고 이제 그 관리하고 있는 행정직 공무원이 그 일을 맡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그 작품을 받은 사람들도 굉장히 스트레스인 거예요.
음,
굉장히 고가의 미술이 여기 내려왔으니 이거를 책임지고 관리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아직 관리 시스템이 제대로 이렇게 갖춰져 있질 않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이 조금 보완이 되면 이제 좀 낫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음.
수장고 문제가 일단 가장 먼저 해결돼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아, 확실히 이제 미술관이 지역으로 이게 배, 배분되는 이렇게 환경은 좀 이루어지고 있긴 하지만 그런 관리되는 환경이 가장 문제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시는군요.
네네. 음.
그리고 박우찬 작가님께서 어, 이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겠, 해주시겠어요?
올해 사실은 가장 뜨거운 이슈 중에 하나가 이제 이건희 미술관 유치 문제로 사실은 전국 그 미술관들이 미술관 유치하려고 한동안 좀 열을 올렸었거든요. 근데 아쉽게도 이제 뭐 칠월 달인가 이건희 미술관을 이제 그 서울에다가 짓는 거로 이제 결정이 나서 전 개인적으로 굉장히 유감이었거든요.
음, 음,
사실은 지방에 좋은 미술, 좋은 작품들이 있으면은 사람들이 많이 찾아갈 텐데 아쉽게도 이제 그 그런 부분들이 없다 보니까 사실 어릴 때 이제 그런 그 문화적 충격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기회가 그 미술관만이라도 좀 이렇게 그 다 내려갈 수 없다면 이렇게 그 분산해서 소형될 수 있으면은 지방에도 이런 그 좋은 작품들을 보면서 그런 문화적 소양이라든가 그런 문화적 충격을 어릴 때부터 이렇게 가, 갖게 되면은 훌륭한 그런 그 예술가로 성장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됐을 텐데 참 안타깝습니다.
음. 최근 미술관 전시의 트렌드면서 어, 여기 에이씨티에서도 상당히 공을 들이고 있는 분야기도 하죠. 네, 디지털 전시 이슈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많은 미술관이 원작을 전시하는 전통적인 방식을 넘어서 화면이나 홀로그램, 음악, 공간의 뭐 그런 방식들을 활용한 다양한 디지털 기기를 활용한 전시를 기획하고 있죠. 네, 이에 대해서 두 작가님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문하연 작가님부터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음, 먼저 이제 이건희 컬렉션에 연관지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이제 그 대표작들을 좀 엄선해서 이거를 디지털화해서 예, 홈페이지나 이런 누-, 누리집에 공개를 하고, 또 이런 작품들을 디지털화해서 해외 미술관이나 박물관에다가 홍보를 한다고 해요. 우리가 이런 작품들을 가지고 있다. 지금 이제 코로나도 문제지만 이제 여러 가지 이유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이럴 때 이제 디지털 미디어 기술을 이용해가지고 문화 교류를 한다는 건 되게 긍정적인, 음, 측면인 것 같고요. 이미 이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고, 또 한 가지 측면으로 보자면 팬데믹으로 인해서 이제 빈익빈 부익부가 심해졌죠. 근데 여기서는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훌륭한 사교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일부의 자녀들은 이제 더 많은 사교육을 통해서 질 높은 교육을 받을 수 있지만, 오로지 공교육을 통해서 이렇게 공부를 할 수 있는 아이들은 더더욱 많이 소외된단 말이에요. 왜? 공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으니까요. 이거는 미술도 마찬가지예요. 미술도, 어, 그림을 원작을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진 아이들은 매우 소수라는 얘기죠. 그것도 우리나라에 전시가 됐을 때나 아니면은 외국에 나가서 볼 수 있는 아이들만 이런 기회가 있는데, 만약에 디지털 미디어로, 어, 여러 군데서 이런 전시를 볼 수 있다면 애들은 이렇게 미술 가까이서 보고 싶고 이렇게 체험하고 싶은데 일단 우리가 범접할 수 없는 뭔가가 있죠. 미술관에 가면. 근데 만약 이렇게 미디어 아트를 이용해서 직접 아이들이 그 안에서 뛰어놀고 체험할 수 있으면 미술에 대한 장벽이 일단 진입 장벽이 되게 낮아서 쉽게 이렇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아까 뭐 박우찬 작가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뭔가 예술적 감각을 끼-, 깨워주는, 어, 그런 것들이 될 수도 있다고 이제 문하연 작가님은 생각하시는 거군요. 그럼 박우찬 작가님의 의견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작품은 그 만들어진 그 맥락이 있습니다. 역사적인 맥락이라든가 공간적인 맥락이 있는데, 사실은 그 미술관에서의 전시도 이 맥락을 딱 떨어뜨려 놓고 작품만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게 사실은 감상 이해하는데 이해가 굉장히 어려운데, 이 디지털 미술 같은 경우에는 크기라든가 예를 들면 뭐 이런 부분들이 완전히 <laughs> 맥락을 떨어뜨려 놓고, 예를 들면 우리가 그 알고 있는 그런 작품이 아니라 새로 어떻게 좋게 얘기하면 이제 재창조가 되는 거고, 나쁘게 얘기하면 본래의 작가의 의미를 갖다가 완전히 맥락을 갖다가 상실해 버릴 수도 있는, 물론 그 예술 작품들이 흥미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진짜 좋은 작가, 진정한 작가는 항상 그 진실을 위해서 싸웠던 작가들인데, 이런 부분을 전달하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좀 아쉬운 점은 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입체파라든가 입체파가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싸웠고, 야수파가 어떻게 그런 그 현대미술의 어떤 그 예술의 자율성에서 열심히 싸웠던 어떤 그런 거는 다 떨어져 나가고, 그 향기로운 멜로디와 함께 이제 그런 작품들이 그냥 맥락이 없이 막 날아다니고 <laughs> 흘러다니고 사람들이 그 속에 들어가서 좋아하는 거를 보면서, 아, 이런 부분들은 좀 문제가 좀 있을 수가 있다. 진짜 그 좋은 작품들은 아까 얘기한 대로 뭐 피카소라든가 마티스라든가 이런 작가들이 진짜 그 우리 눈에는 그냥 그 예술적인 어떤 그런 행위같이 보이지만은 실제 이 사람들이 하고 싶었던 거는 예술의 진실이 진짜 무엇인지, 보는 것의 진실이 무엇인지, 이런 그 진실을 위해서 싸웠던 사람들, 정말 치열하게 싸웠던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맥락에 떨어진 거는 좀 아쉽다고 좀 생각이 됩니다.
최근에 제가 개인적으로 미술계 이슈 중에서 가장 재미있게 읽은 기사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미스터 브레인워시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어, 이천팔 년 미스터 브레인워시, 우리말로 직역하면 세뇌남이죠, 세뇌남. <laughs> 네, 여튼 이 무명 작가가 생애 최초로 미스터 브레인워시 아트쇼 이천팔이라는 전시를 열었습니다. 근데 방문자가 무려 오만 명에 달했고 엘에이 위클리 일면에 그의 전시가 소개되었습니다. 보통 이제 미술 작가들의 무명 작가들의 첫 전시는 이렇게까지 화제가 되는 일이 없잖아요. 어떻게 이렇게까지 화제가 됐을까요? 어, 바로 팝아트 거장 뱅크시가 그의 전시에 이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미스터 브레인워시는 자연의 힘이며 경이로운 사람, 좋은 의미는 아니다. 이 한 줄 평 하나로 브레인워시는 미술계에서 화제의 인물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반전이 있었습니다. 전시가 끝난 후에 뱅크시가 브레인워시의 정체를 밝힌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사실 브레인워시는 첫 전시 이전엔 미술에 대해서 완전히 문외한이던 구제 옷가게 사장이었고 그의 작품은 모두 조수를 시켜서 만든 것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미스터 브레인워시와 뱅크시가 합작해서 만든 어떻게 보면은 예술 작품, 행위 예술 작품이라고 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사기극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이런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이 이슈를 보면서 미술품 가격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게 됐는데 미술품 가격에 대한 이슈, 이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러, 지금 이제 얘기하셨던 이제 그런 사건이 벌어진 가장 큰 이유는 미술 제도가 제대로 작동을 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 미술 제도를 이루는 걸, 이루는 요소를 크게 보면은 그 미술관이 있고요. 큐레이터를 중심으로 움직이는 미술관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그 미술 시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언론과 이제 그 평론이라는 아마 그 한 이 네 개가 이제 미술 제도를 갖다가 이루고 있는데, 최근에 와서는 사실은 이제 그 미술 시장, 그러니까 그 소위 이야기하는 그 화랑 주인들이 가장 큰 힘을 갖고 있는, 옛날같이 이렇게 그 미술 작품이 나오면 이거를 그 평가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주로 옛날에는 이제 평론가 중심으로 이제 그 시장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그 역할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이유는 이제 이십 세기 현대에 와서 첫째는 이제 그 가치의 상대화가 되면서 어떤 작품이 좋은 작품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누구도 얘기할 수가 없는 이런 상황이 됐었고, 두 번째는 이제 그 시간이 너무 빨리 흐르다 보니까 어떤 작품이 나오면은 그 작품을 갖다 리뷰하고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없었습니다. 지금 현대사회는 평론이 없어진 시대, 두 번째는 가치의 상대화가 되면서 이제는 그 누구도 이 작품이 좋다 나쁘다를 얘기할 수 없는 사, 사태가 됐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우리가 살고 있는 사, 사회 자체가 모든 게 상품이 되고 판매가 되기 때문에 이 시장에서 가장 힘이 센 사람은 평론가나 큐레이터가 아니라 사실은 미술 시장을 좌지우지하는 이제 그 시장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가장 힘이 세고, 그 사람들하고 언론, 언론하고 이제 그 시장을 만들어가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잠깐만 다시 한번 덧붙이면, 최근에 이제 제가 지난주에 키아프를 갔다 왔었고, 초에 이제 그 화랑미술제를 갔는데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요. 더 놀란 거는 뭐냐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알지도 못하는 미술품을 산다는 거거든요. 너무나 용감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미술시장에서 그 성공할 수 있는 작가의 퍼센테이지는 채 오 퍼센트도 안 되는 한 삼 퍼센트 정도? 그리고 이제 그 최근에 그 미술은행에서 그 이십 년 동안 그 샀던 작가들 중에서 계속 작업을 하는 작가가 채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미술관, 미술시장, 언론, 평론 이렇게 좀 균형이 있던 시장이었는데 아, 지금은 갤러리 주인들이나 뭐 미술시장의 아, 금권이 너무 강력해져서 예, 조금 과잉이 됐다. 아, 이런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요. 아, 문하연 작가님의 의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술 가격은 백 퍼센트 화가가 결정을 해요. 이게 본인이 백 퍼센트 결정을 한다고 해서 백 퍼센트의 본인의 결정이라고만 말하기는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 작품을 팔려면 아트 페어 같은 데 작품을 내야 되는데 아트 페어에서는 이 그런 이제 아트 페어를 열면서 작가들을 픽한단 말이에요. 우리 아트 페어에서 이제 어떤 어떤 전시를 하려면 작가들을 픽하는데 거기에 작품을 내서 뽑힌 작가들이 거기서 전시를 하게 된단 말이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키아프나 마니포 큰 그런 아트 페어에서는 그런 이제 주최 측에서 작가를 픽해서 모든 홍보비, 그 다음에 대관료 이런 것들을 다 지불하고 전시를 해요. 그러면 그 수익이 어디서 나겠어요? 그림을 팔아서 작가랑 이렇게 하나씩 나누는 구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작가가 내 그림은 평당 뭐 호당 백만 원에 팔겠다라고 했어요. <laughs> 하나도 안 팔렸다 치면 이 아트페어에서는 이 사람한테 공간도 주고 홍보도 해줬는데 결국 아무런 수익을 가져가지 못하는 상황이 되잖아요. 그럼 다음에 이 사람을 부르겠어요? 안 부르겠죠. 그러니 이 화가는 백 퍼센트 내가 백만 원 받겠다고 해서 받을 수 없는 거예요.
아.
이 시장을 둘러봐서 내 그림이 어느 정도 먹힐지 이 사람도 판단을 해야 돼요. 근데 누군가가 신인 작가가 나타나서 갑자기 어? 저 그림을 저 가격에 판다고? 이렇게 되면 역시나 이 시장을 움직이는 건 일반인도 있지만 큰 손들은 다 화랑이잖아요. 화랑이나 미술관에서 사지 않으면 <laughs> 그림이 팔리기가 좀 힘든 구조인 거죠. 그러면 내가 만약에 그림을 그려서 팔고 싶어요. 그러면 내가 화가가 되겠다 해서 딱 나왔을 때 보편적으로, 보편적인 기준을 말씀드리면 보통은 대학을 졸업하고 화가가 되거나 아니면 내가 화가 입성을 하겠다고 하면 호당 한 오만 원 선에서 처음에 책정을 한대요.
음.
그렇게 해서 조금씩 올라가서 내가 한 이십 년을 그렸다 그러면 호당 한 삼십만 원 정도가 보통 가격이고 이제 중견 이상인데 뭐 교수님 정도 되거나 그 연배까지 그림을 계속 그렸다 하면 호당 칠십만 원 정도가 이제 보통의 가격인데 그러면 호당 뭐 호당 크기는 도대체 얼마냐라고 한다면 호당 삼십만 원이면 되게 싼 거 같잖아요. 그러면 십 호는 삼백만 원이란 말이에요. 서민이 사기에 싸지 않죠. 십 호라고 해봤자 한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크기가 십 호거든요. 그 정도 <laughs> 가격이 삼백에서 이제 칠십만 원이면 칠백 정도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일단 형성이 되고 이게 이제 보통의 사람이라면 그렇지 않고 갤러리에서 띄우는 작가들도 있겠죠. 어떤 작가를 띄울까요? 굉장히 아이디어가 참신하거나 뭔가 독창성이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갤러리에서 이제 화가를 띄우기도 하죠. 국가적으로 띄워서 되게 유명해진 화가도 있죠. 미국의 잭슨 폴록.
그러니까 이제 국가에서 미국에서는 왜 이렇게 예술가가 없느냐 해서 씨아이에이 이렇게 해서 키운 화가가 그렇게 있고, 그런 경우에는 굉장히 좀 특별한 케이스고, 대부분의 이제 화랑에서는 이제 신인 작가들이 굉장히 아이디어 독창적이거나 이랬을 때 이제 자본과 이렇게 결탁을 해서 띄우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이제 그림을 생계로 먹고 사는 화가들은 이렇게 해서 자기 그림을 팔아서 생계를 유지하는 구조인 거죠.
아, 네. 어쨌든 좋은, 두 분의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조금 씁쓸한 면이 있으면서도, 아, 생각할 거리가 많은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였던 것 같네요. 네. 아, 인공지능 시대가 다가오고 있다는 말은 이미 옛말이죠. 미술계에서는 인공지능이 어떤 역할을 한, 하게 될까요? 네, 문하연 작가님부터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인공지능이 만든 미술이 어떻게 보면 우리 생활에, 어, 더 쉽게 뭔가를 장식할 수 있다라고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에이아이가 어떤 서사를 가지고 있거나 희소성을 가지고 있거나, 어, 사람이 그린 그림은 똑같은 그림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 작가의 혼이 담겨 있고 또 희소성이 있고 그 그림만의 서사가 있는데, 에이, 그런 거를 가지고 있지, 가지고 있지 않은 에이아이가 데이터에 의해서 그린 그림이 어떤 감동을 줄 수 있을까, 이런 측면에서는 약간 회의적이고요. 반대로 이제 희소성이나 이런 게 있으면 가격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범접할 수 없는 이런 지점에 도달해 있는데, 에이아이가 비슷한 작품을 이렇게 무제한으로 복제를 해서 넣는다면 우리가 인상파 그림을 방 안에 놓고도 이렇게 감상할 수 있는 이런 또 쉬운 점, 장점이 또 되기도 하겠죠. 근데 이게 예술이라고 하면 저는 근본적으로 어떤 감동을 줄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름다움 자체가 감동을 줄 수는 있지만 어떤 예술적인 감동하고는 조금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진짜 우리가 어떤 렘브란트 그림을 보면서 느꼈던 그런 감동을 에이아이가 그린 그림을 보고 내가 느낄 수 있을까? 어떤 서사가 없는 그런 걸 보고도 느낄 수 있을까? 이런 좀 의문은 좀 들고요. 어, 실제로 또 에이아이가 이렇게 만든 작품들 음악을 듣잖아요. 그렇게 와닿지는 않았다 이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미술도 저는, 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박우찬 작가님께서 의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유물론자라는 걸 얘기를 드리고요. <laughs> 그래서 인공지능에 대해서 이렇게 그 뭐 부정적이거나 이렇지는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가장 사실은 그 위대한 창조자는 예술가는 조물주일 거고, 이 지구와 우주를 만든 조물자, 조물주일 거고, 예술이라는 게 이제 아트라는 게 이제 artificial 인공적인 거에서 나왔을 거고, 그래서 뭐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지능이라는 거에 대해서 저 거부감은 없습니다. 이 지능이라는 게 사실은 이제 그 어원적으로 보면은 intellectual이라는 게 그 lect라는 게 모으다라는 뜻이거든요. 모든 어떤 그 지능 지식은 모으고 나서 그걸 분석해서 추상화를 시킨 다음에 알고리즘을 만들어서 이제 발전하는, 지능이 돼서 발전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거에 대해서 이제 그 전혀 거부감이 없고, 저도 이제 한 이십 년 전에 미술이 더 이상 발전하지 못, 발전에 이제 한계가 도달하지 않았을까 생각했었는데, 미술이 죽지 않은 가장 큰 이유는 아직도 예술가들이 예민한 감각을 갖고 있다는 거죠. 현실을, 현실에 접해서 현실에 대응하, 대응하는 보통 사람하고 다른 아주 굉장한 그 감각을 갖고 있는데, 그 감각이 사실은 이제 어느 정도까지 그 인공지능하고 이제 경쟁이 될지는 사실은 좀 저 개인적으로 좀 회의적입니다. 물론 이제 예술이라는 거는 이제 그 단지 기술적인 숙련도만이 아니라 아까 그 문화적 역사적 맥락 속에서 이제 이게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아직까지 예측하기는 어렵지만은 아마 그 수준을 넘어서는 기계가 나오지 않을까. 그때는 우리가 프로그램만 만들 수 있으면은 아주 좋은 작품도 분명히, 분명히 좋은 작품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 여기서도 두 분의 의견이 <laughs> 아주 첨예하게 갈리는데요. 근데 두 분 다 워낙 일리 있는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아주 흥미롭습니다. 인공지능과 미술의 관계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보게 되었는데, 또 인공지능과 미술의 관계를 넘어서 이제 미술의 미래가 아주 궁금해지는데요. 어, 이에 대한 의견을 또 박우찬 작가님부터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그 미술이 새로운 비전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비전의 리더가 되지 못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그 저는 앞으로 이제 그 새로운 미술이 약간 사실은 저 벽에 부닥친 것 같지만은 저는 이제 긍정적으로 보는데, 우리가 이제 그 아까 나의 감각을 갖다가 이제 그 뭐 한 오십 배 정도 더 그 베이스 시킬 수 있는 그런 그 sensing기가 있거나 내가 느낄 수 있는, 또는 이제 그 우리가 그 사 차원을 체험을 한다든지, 우리가 지금 뭐 성간 여행이라든가 이렇게 사 차원은 말은 하지만 사실은 뭐 사 차원, 오 차원 이걸 체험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체험을 한다든가, 또는 이제 그 이천 년 전에 크리스토, 크리스토 또는 이제 그 부처님 같이 그런 새로운 진짜 그 세계관이나 이데올로기를 갖다, 종교를 갖다가 전파시킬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세계관이 나올 수 있다면은 사실은 이런 그 새로운 미술이 충분히 그 나올 수 있는 그런 바탕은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어, 굉장히 새로운 기술을 통한 또 새로운 체험을 통한, 어, 그런 새로운 미술이 나올 것이다, 아, 라고 이렇게 예측을 또 해주셨네요. 그럼 문하연 작가님께서 의견을 한번 말해주실까요?
모처럼 약간 <laughs> 계속 반대적이다가 <laughs> 네, 저도 네, 미술의 미래는 저도 긍정적인데요.
<laughs> 네, 미술의 미래에 대해 있어서는.
미술이 원래 언어가 없을 때부터 미술이 사람들 간의 소통의 수단이 되어왔잖아요. 그렇다고 언어가 생긴 이후로 또 미술의 소통의 기능이 또 덜하냐? 그것도 아니죠. 여전히 우리는 그림을 통해서 소통을 합니다. 사랑해라는 말 대신 하트 그림을 보내잖아요. 무슨 말인지 더 쉽게 와닿고 가슴에 확 와닿기도 하죠.
과학이 발달을 해서 어떤 지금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한계점을 느낀다면 거기를 오히려 저는 약간 또 다른 측면으로 이거를 극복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미술이 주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예술이 주는 감동, 그리고 이제 과학이 더 발달할수록 인간이 약간 소외되고 더 외로운데 이런 소외되고 외로운 감정을 이렇게 위로하고 소통의 수단이 되어주고 이런 게 제가 저는 미술이 앞으로 이런 측면을 더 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긍정적입니다.
네, 두 분의 멋진 예언 아주 잘 들었습니다. 아, 앞으로 펼쳐질 미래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우리 심바엄마님께서, 어, 심바엄마님 혹시 그 마이크 켜고 말씀해 주실 수 있... 네, <laughs> 대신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술에 관심은 있지만 시간적 제한이 있어서 전시회를 잘 못 가는 직장인이라고 하십니다. 네, 일상에서 쉽고 흥미있게 접할 수 있는 방법이나 추천해 주실 수 있는 책 추천 좀 부탁드립니다. 문하연 작가님부터 말씀해 주세요.
저는 어, 주로 도록을 봐요.
음,
그러니까 서점에 나와 있는 다른 미술사 이런 책들보다요.
음,
전시하고 있는 도록들을 주로 많이 사서 보고, 도록에도 되게 깨알 정보들이 많이 있고, 또 이제 그림 사이즈가 좀 일반 책들보다는 조금 더 크니까 본품은 아니더라도 내가 딱 마음이 가는 작품을 찾을 수 있고, 마음이 가면 찾아보게 되잖아요.
음, 음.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면 알고 싶듯이 <laughs> 눈이 가는 그림은 찾아보게 된단 말이에요.
음. 박우찬 장관님께서도 일상에서 쉽고 흥미롭게 접할 수 있는, 뭐 미술을 접할 수 있는 방법이나 추천해 주실 수 있는 책, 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뭐 옛날하고 달리 사실은 그 정보가 사실 <laughs> 너무 많아서 뭐 구글이라든가 뭐 사실 검색 기간을 치고 치면은 작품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데, 제가 사실 어렸을 때 미술, 미술의 길로 돌아가, 들어갈 수 있었던 거는 누나가 이제 그 미술을 해서 그런 점도 있지만은, 제 어렸을 때를 생각하면 그때는 사실 도록도 없었고, 그, 그때 이제 그 미술 도록, 그 도록다운 도록이 있었던 게 어디 있었냐면, 이제 도서관에 가면은 인문 코너에 가면 이제 도록들이 있어.
음.
금성출판사에 나오는데, 지금은 보면은 사실 화질도 엄청나게 안 좋은 거였는데, 그 당시에는 그 도록들을 보면서 너무나 놀랐어요. 물론 내용은 본 적은 없고 이제 그림만 봤었는데, 지금은 좋은 자료들이 인터넷상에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차근하게 들어가는데, 이제 그 처음에 입문할 때 이제 제가 뭐 이렇게 입문서 같은 걸 좀 많이 썼었는데요. 그래서 뭐 청소년 도서 이런 것도 이제 선정이 좀 되는데, 최근에 쓴 책은 이제 동굴낙서는 어떻게 이제 미술이 되었는가 뭐 이런 책이 이제 뭐 청소년 권장 도서인데, 어쨌든 간에 뭐 그 책을 보면은 이제 쉽게 좀 접근하지 않을까.
음. 음. 음.
제 책을 소개해서 미안한데 딴 책이 이렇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음. 아, 아닙니다.
원래 이런 기회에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야죠. 다시 한번 그, 에, 제목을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아, 동굴낙서는 어떻게 미술이 되었는가, 아, 이런 책도 추천해 주시고, 또 흥미롭게 일상에서 접할 수 있는 방법으로 두 분 다 이제 도록을 보는 거를 좀 추천해 주시고, 또 구글 검색, 그러니까 박우찬 작가님께서는 구글 검색을 또 해보고, 아, 해보는 걸 또 추천해 주셨네요.
아, 동굴낙서는 어떻게 미술이 되었는가? 예, 요즘에는 예.
네, 좋습니다. 장상호님께서, 어, 질문해 주셨습니다. 작가님은 연예인 화가들의 활동에 대해서 어떤 견해를 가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박우찬 작가님부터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현실에서는 참 그 우리가 쓸데없는 그 이렇게 논쟁을 하게 되면 이제 쓸데없는 에너지 소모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 그래서 이제 안 하는 경우도 많고, 두 번째는 아까 가치가 상대화됐기 때문에 제가 지금은 이 그림보다 이 그림이 좋다는 거는 이제 전문가들이 점수를 매길 수 있어도 증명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저는 이제 미술이 굉장히 좋은 거는 뭐냐면은 정말 그 미술도 머리 좋은 사람들이 해서 아마 그 카이스트나 아니면은 뭐 포항공대 이런 사람들이 다 해, 해먹을 텐데, 이 미술이라는 분야, 예술이라는 분야는 이데올로기를 가지고 자기의 그 문화 이데올로기 가지고 취향을 가지고 서로 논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결론은 나지가 않습니다. 지금은 어떤 사람들도 아까 특히 이제 최근에 이제 경향을 보면은 미대를 나온 사람들보다 사실은 이제 그 뭐 생물학을 전공했다든가 아니면 어떤 기계를 만들다든가 이런 작가들이 더 그 우리가 왜 정치에서 중도층을 끌어들일 수 있다고 얘기하듯이 더 확장을 해나갈 수 있는, 지금은 사실은 엠알아이 갖고도 엠알아이 아트가 있고 엑스레이 아트가 있고 그런 예술을 계속 만들어 나가듯이 지금은 뭐 미대를 나왔기 때문에 작가가 되고 이런 시대는 아닙니다. 뭐 연예인이라서 뭐 그 작품을 못하고 이런 시대는 아니라 정말 좋은 아이디어가 있고 예를 들면 그런 기능이 있다면은 뭐 훌륭한 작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이렇게 이슈거리가 있는 이런 사람들은 작가로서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작가로서 어쨌든 뭐 주목도도 받고 잘 팔리고 그게 현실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죽고 나서 예를 들면은 고호같이 죽고 나서 뭐 예를 들면은 뭐 잘 팔리는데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자, 그리고 문하연 작가님께서 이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도 이제 연예인 출신 화가들의 전시를 했다, 완판을 했다 이런 기사를 보긴 했는데요. 솔직히 이렇게 진짜 그림을 본 적이 없어서 어떤 느낌인지를 정확히는 말씀드리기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렇지만 뭐 연예인이라고 해서 더 주목받는 건 있을 테지만 뭐 이게 더 좋다, 더 나쁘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일단 그분으로서는 되게 럭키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알리기가 쉽잖아요. 이슈가 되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더 한 번이라도 눈길을 줄 수 있다는 측면에서는 좋을 것 같고, 연예인이라서 뭐 더 특별히 점수를 더 준다거나 더 깎는다거나 그러진 않고 그냥 아, 그런가 보다. 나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laughs>
하나의 사회 현상이다. 흘러가는 일이다. <laughs> 뭐 그렇게 또 뭐 보고 계실 수도 있겠군요.
네, 그러면 지금까지 미술의 과거와 현재, 미래까지 시간여행을 시켜주신 멋진 두 작가님들께 옆집에 피해가 가지 않을 만큼의 큰 박수 <laughs> 부탁드립니다.